신이 목숨을 거둬주지.
절호의 기회네.
자, 고르세요.
나의 승리엔 관중이 필요하지.
이 저주를 즐기도록 하죠.
계속 가자. 허점 투성이잖아.
희망을 위해 노래하자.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이곳에 맹세한다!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질서와 광기의 결계에서 춤춰라!
오로지 승자만이 기억되기.
돕겠습니다.
절호의 기회.
허점 투성이군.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허점 투성이잖아. 꺼져버려! 아, 일당백이지!
하늘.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내게 무릎 꿇을 준비됐나? 돕겠습니다.
음악은 생명의 고동이야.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싸움은 끝나지 않아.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절호의 기회네.
음악에 흠뻑 빠져봐.
슬슬 나서볼까? 슬슬 이만 사라져.
내 힘 줘.
허점 투성이군요.
무패 챔피언, 널 위해 등장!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심연에 굴복하라!
허점 투성이잖아.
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
우리 있다!
사라져라.
돕겠습니다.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